네, 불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 불교에 있어서 아주 특별히 유명하신 분에 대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명대사, 모두 잘 아시죠? 우리 사명대사께서는 임진왜란의 위기에 분연히 일어나셔서 나라를 위해 헌신하셨던 스님이십니다. 사명대사께서는 1544년에 이제 밀양에서 태어나십니다. 이제 아버지의 성함은 임수성이시고, 그리고 굉장히 이제 그 할아버지도 과거 급제하셨기 때문에 집안이 원래 되게 훌륭한 집안에서 나셨어요. 훌륭한 집안에서 나셨는데 안타깝게도 그 아버지 어머니가 조금 일찍 돌아가세요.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다른 집에 좀 의탁해 살다가 어머니를 먼저 잃고 그 이듬해 바로 아버지까지 이제 잃다 보니까 이제 거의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 부모님은 이미 이렇게 내가 돌아가셨는데 내가 입신양명한들 뭐 어떤 의미가 있겠는가. 사실은 내가 그렇잖아요. 우리도 내가 잘 되면 부모님이 자랑스러워 하잖아요. 우리 아마 그런 경우도 많을 거예요. 내가 공부 열심히 하는 게, 아, 부모님이 내가 공부하는 걸 날 너무 자랑스러워하고 하니까 그게 보람돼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부모님 가시니까 그 어떤 그런 삶의 목표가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고 더 높은 가르침을 내가 배워야 되겠다 해서 이제 출가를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6살에 이제 출가를 결심해서 직지사로 가요. 직지사로 가는데 밤늦게 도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절에 이렇게 들어가서 밤늦게, 원래 옛날부터 밤늦게는 절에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아, 아침에 내가 절에 들어가야 되겠다 하고 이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그날 밤 이제 그 당시 주지스님이셨던 신목화상께서 그 꿈에 이제 어떤 꿈을 꾸냐면 황룡이 그 사천왕문 앞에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꿈을 꾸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 신비한 꿈이고, 아, 귀한 이가 왔는가 싶어서 일어나자마자 사천왕문 바깥으로 나갑니다. 갔더니 그 앞에 옛날에 은행나무 큰 게 있었어요. 은행나무 큰 게 있고 그 앞에 좀 자그마한 이렇게 약간 판석 같은 게 있거든요. 그 위에 16살짜리 아이가 웅크리고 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 황룡이 들어오는구나. 뭔가 큰 인물이 들어오는 거지. 그래가지고 제자로 받아들여서 출가를 시킵니다. 신묵스님의 엄청난 사랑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시 대중 스님들의 질투를 받았다라는 내용도 막 나오거든요. 왜 그렇겠어요? 사랑받으면 하잖아. 꿈에 황룡이 <laughs> 나타났는데 얼마나 이쁘겠어요. 나이도 어리고 너무 귀엽지. 그래서 직지사에서 출가 생활을 이렇게 이어갑니다. 그 판석이 지금도 있어요. 사천왕 판석. 그리고 은행나무가 옛날에 있었는데 그 은행나무가 뒤에 불이 탔다고 그래요. 불에 타서 제가 이제 직지사에서 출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은행나무가 없는 것이 되게 안타까워가지고 제가 거기에 은행나무를 심었어요. 일단 심어두고 잘 길러야죠. 그리고 판석도 있으니까 그대로, 그래 거기다 이 판석에 대한 연유도 다 기록을 해놨고요. 어쨌든 이렇게 사랑을 받으시면서 수행을 하십니다. 수행을 하셔서 그 뒤에 봉은사에서, 강남 봉은사에서 승과고시가 열려요. 그때 조선시대잖아요. 조선시대 굉장히 불교가 탄압받던 시절이었고, 그 스님들한테는 이제 그 호패가 있었는데, 이게 옛날에는 이제 나무 모패로 했었는데 조선시대는 이게 거의 뭐 얍실한 습자지 같은 데다가 써줬다 해요. 스님이 증명서. 그러면 비만 맞으면 그게 찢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걸 도표를 내놔라. 뭐 없잖아요? 없으면 강제로 환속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딜 다니지를 못하는 거지. 그 이제 불교가 이렇게 탄압받던 시절에 그 문종의 어머니가 계세요. 문종의 어머니가 문정왕후신데, 문정왕후께서 불교에 대한 어떤 신심이 지극하셨습니다. 원래 그 조선시대 왕실은 불교를 다 믿었어요. 왕실 아닌 사람들, 사대부들은, 유학자들은 불교를 아주 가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가면 갈수록 불교 탄압이 너무너무 심해졌는데, 이 문정왕후가 존경했던 스님이 보우 스님이세요. 보우 스님을 이렇게 잘 모시고 나라도 다스리고 했었는데, 보우 스님이 승과를 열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정식으로 스님들이 그 승적이 없는 거예요. 스님들은 계신데. 그래서 나라에서 인정하는 적이 있으면 훨씬 스님들도 좀 나 어디 가나 내가 이제 정식 스님이요라고 해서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봉은사에서 엽니다. 그리고 보우 스님을 봉은사 주지로도 임명을 하고, 그때 승과고시에 오셨던 분들이 서산대사, 사명대사가 되는 거죠. 정말 그때 서산대사 스님께서는 이미 당시 한국에 굉장히 큰 스님의 존경을 받고 있으셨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자리에 오셔서 승과에 급제를 하시는 거죠. 왜 그러셨겠어요? 보우 스님께 힘을 실어 드리는 거지. 왜냐하면 탄압받던 불교에서 보우 스님이 승과를 열었는데 아무도 응시를 안 해봐요. 그러면 그 스님의 노력이 무산이 되잖아요. 그래서 막 서로 연통을 돌려가고 절의 스님들이 다 오게 해. 그래서 수많은 스님들이 거기서 시험 치려면 하루 만에 다 올 수 있나요? 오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서울까지, 어디 부산에서 서울까지 오려면 얼마 걸려요? 걸어서. 한 몇 달, 한 달 걸리려나? 아무튼 몰라, 안 걸어봐서 <laughs> 모르겠는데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그 봉은사의 수많은 스님들이 계속 모여서 같이 거기에 머무르게 됩니다. 이제 사명대사께서도 거기서 승과에 급제를 하세요. 아주 굉장히 큰 행사였단 말이죠, 우리 불교계로서는. 근데 그 스님들이 이때 모여서 서로 이름도 알게 되고 어디 사는지 알게 되고, 그러면서 스님들 간에 통성명을 다 하게 되고 서로가 서로가 친분을 갖게 돼. 그래서 각자 사찰에 흩어져 있던 스님들이 거의 하나처럼 이렇게 연결되는 게 됐단 말이죠. 이 연결된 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 연결이 돼서 나중에 임진왜란이 났을 때 스님들이 승병으로 모였을 때 그게 어떻게 모일 수 있겠어? 이 봉은사에서 승과 시험에 하기 위해서 모여서 여러 기간, 오랜 시간 동안 몇 달간을 머물러서 함께 숙식을 했던 그 인연으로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이제 조직화, 병사로 친다면 조직화가 이루어진 거지. 그러니까 보우 스님은 훗날 조선을 구할 서산대사와 사명대사를 발굴하고, 그리고 스님들의 어떤 네트워크를, 요새 <laughs> 그렇구나, 네트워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분인 거죠. 근데 문정왕후께서 후에 돌아가시게 돼요. 돌아가시게 되면서 이 보우 스님에게 그 거의 뭐 요승이라는 그 그냥 누명을 씌워서 제주도로 유배를 보냅니다. 그래서 제주도 유배를 가서 이 제주 목사 놈이 이 스님을 암살을 하게 돼요. 나라의 명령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 조선의 왕실은 참 그렇다. 네, 참 말할 수도 없이 보우 스님이 그렇게 요승 소리를 들으실 분이 아니시다. 왜? 보우 스님이 아니었으면 서산대사와 사명당 같은 분이 나오셨을까? 그 다음에 과연 그분이 승과를 부활하지 않으셨으면 조선시대에 승병이 그렇게 구성될 수 있었을까? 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이렇게 함부로 하는 유생들, 자, 그이들은 나중에 전쟁이 났을 때 도망가기 바빴어요. 도망가기 바쁩니다. 실제로 기록이 다 나옵니다. 정말 그 직함 가진 사람들 치고 제대로 했던 이가 별로 없고, 대부분 그 한직에 나와 있던 스님들 또는 뭐 그냥 서당에서 가르치는 훈장 선생님 이런 분들이 막 의병장으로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정규군은 뭐 다 깨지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런 승과를 거쳐서 사명 스님은 뒤에 직지사 주지를 하세요. 주지를 하시다가 뒤에 또다시 봉은사의 주지로 임명을 받습니다. 그런데 스님께서는 봉은사 주지로 안 가시고 서산대사 밑으로 가서 공부를 하십니다. 그 공부하시고 이제 또 전국을 다니시면서 수행을 하시던 중에 임진왜란이 난 거죠. 임진왜란이 나서 이제 선조, 그 우리나라 조선시대 왕의 최악의 왕이 몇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항상 1, 2등을 다투시는 분이시죠. 선조께서 전쟁이 나시고 이제 바로 도망을 가십니다. 도망을 쭉쭉 가세요. 그 일사천리로 가세요. 의주까지 가십니다. 일사천리로 뒤도 안 돌아보시고 일사 간 다음에 그 다음에 평양성이 함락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중국으로 넘어가시려고 합니다. 네, 중국으로 가고 싶다. 그걸 누가 말려요? 서해 유성룡 선생이 말립니다. 임금이 글로 가는 순간 조선은 끝이다. 그래서 그 이제 그때 마음을 그나마 고쳐먹고 그 여러 방편을 쓰죠. 어떻게든 그래 나라를 한번 살려보자. 그러다 보니까 서산대사에게도 연락을 하는 겁니다. 묘향산에 당시에 연세가 70세셨어요. 그 고령의 스님께 부탁을 합니다. 조선을 구해달라. 스님들도. 그래서 서산대사께서 1500명의 승병을 모읍니다. 그때 이제 사명당도 함께 올라오게 되죠. 그러면 70세 되신 우리 서산대사께서 지휘를 직접 하셨겠어요? 못하죠. 그래서 사명당께서 진두지휘를 하시게 됩니다.
살생의 업을 이제 지으시는 거잖아요. 전쟁에 나가신다는 거는. 근데 이 살생의 업을 감당하시면서까지 이제 그런 결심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중요한 질문이고요. 사실 스님들에게는 살생을 한다는 거, 이건 불살생의 계율은 첫 번째 계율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죠. 살생을 하면 안 돼요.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스님께서는 살생의 길을 걸으셨던 거죠. 그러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시겠죠. 제가 볼 때는 당시 일본군의 그 잔악성이 도를 넘었고 그 일종의 뭐 100명 그 선택을 하신 거죠. 100명의 사람이 한 명을 죽여서 100명을 살릴 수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러면 차라리 한 명을 죽이는 게 낫지 않겠느냐. 제가 볼 때는 그런 선택을 하신 것 같고, 그 죽어가는 중생을 살리기 위해서 하신 것이다. 살생이 불가피한 선택인 거죠. 제가 볼 때는 사명대사께서도 분명히 충분히 그걸 잘 아셨고 감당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내가 책임지겠다.
살생의 업은 내가 지겠다, 내가 안고 가겠다 라는 결심을 분명히 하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스스로 그것을 감당한 다음에 또 사람을 살려야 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것, 사람을 살리는데 먼저 중생의 아픔을 없애고 중생의 고통을 없애는데 최우선을 두었다는 것을 스님께서는 생각하지 않으셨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저는 자비심의 발로라 생각을 하십니다. 그리고 사명대사께서는 이후 수염을 기르세요. 수염. 우리 스님들이 수염 기른 분이 잘 없거든요. 삭발하면 여기까지 다 삭발을 해야 돼요. 우리 그 태국, 캄보디아, 스리랑카 가면 거기는 눈썹도 삭발해요. 얼굴 쪽에 털은 다 자른다고. 근데 우리는 눈썹은 안 자르지만 수염은 자르는데 사명 스님께서는 안 자르셨단 말이죠. 그러면서 시 한 수를 읊습니다. 어떤 시냐면 삭발도진세요 존영표 장부라. 이게 뭐냐면 삭발을 함은 티끌진 세상을 벗어났음을 말하고 수염을 기름은 장부의 표상이라. 그러니까 장군으로 나서시겠다 라는 분명한 의지의 표명이지. 우리 스님들은 사실 여러 스님이 있으면 어느 스님이 어느 스님인지 <laughs> 여러분들 잘 못 알아보시잖아요. 당신이 앞서 나가시는 거예요. 장부의 표상이라. 그럴 때 수염 딱 스님이 앞에 딱 쓰시면 저분 따라가면 되겠다 하고 이제 열심히 이제 따라가서 싸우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요 게송에는 굉장히 또 중요한 의미도 담겨 있죠. 삭발도진세, 티끌진 세상을 벗어났다. 삭발을 하면. 우리 스님들이 삭발하는 것은 왜 삭발을 할까요? 그리고 되게 많이 궁금해하죠. 이거에 대한 가장 정답이 이 사명대사께서 지은 이 시 속에 들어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무명초라고 불러요, 머리카락을. 원래 머리카락 하나 있으면 어때요? 막 꾸미야지, 신경 써. 꾸미고 막 다듬고, 특히 이 머리를 언제 많이 써요? 특히 예쁜 사람, 뭐 잘생긴 사람 만날 때 더 관리를 <laughs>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자른 순간 그런 번뇌와는 사라지는 거지. 그런 것들을 다 떨쳐내는 거지. 예. 이것만 보더라도 스님으로서도 정말 훌륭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수의 길에 나서십니다. 근데 스님께서는 또 성도 잘 축조하시고 또 실제로 전쟁에 나가셔서 또 진두지휘도 하시고, 그리고 스님의 그때 그 전쟁에 나서실 때 연세가 대략 한 40세 넘었을 때예요. 그래서 굉장히 완숙한 단계에 이르셨다. 완숙한 단계에 이르셔서 거의 그 서산대사의 거의 전권을 다 물려받아서 스님이 사명대사께서 진두하셨기 때문에 뭐 직접 살생할 일보다는 이렇게 지휘, 작전 지휘하고 또 그런 일들에 많이 나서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명 스님께서는 또 스님이시잖아요. 스님이란 말이죠. 스님이고 또 그 일본이 또 종교가 불교가 많았어요. 이건 그리고 그 가토 기요마사 이런 장수들도 불자이기도 했었고, 그래서 스님이 또 이 스님으로서의 가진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을 일본과의 전투에 쓰이게 되죠. 일본과의 전투에 지금 어떻게 쓰이냐. 여러분들 사명대사의 최대 그 업적 또는 그 승병으로서의 최고의 역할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스님은 이미 되게 높은 경지에 오르셨단 말이죠. 높은 경지에 오르셨고 당시 일본에서도 이 스님이 유명하세요. 그 특히 서산대사가 또 유명하시고, 서산대사께서 쓰신 글 선과귀감이라고 있어요. 선과귀감이 그 책을 일본 스님들 거의 선수행하시는 분들은 늘 매일 끼고 공부하는 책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 높은 위치에 오르신 분이기 때문에 그 그러니까 사명대사께서는 그 나중에 전쟁의 와중에 평화교섭을 하는데 당신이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제가 보는 최고의 업적은 일본과 어떤 평화협상을 하였느냐? 그러니까 싸움이 아니라, 우리가 싸움에도 여러 싸움이 있어요. 치고받고 하는 싸움이 있고, 나중에 싸웠다가 물러나면서 서로 어떻게 마무리할 거냐, 이 싸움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이건 뭐 전쟁 일종의 뭐 정전협상, 휴전협상 이런 거죠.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해요. 이거 하나에 따라서 어떤 다른 나라도 보면 땅이 반절이 날아가기도 하고 인구가 반으로 줄기도 하고, 이 어마어마한 일들이 생깁니다. 이것은 무력만 있어서는 되는 게 아니에요. 지혜와 덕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들입니다.
자, 사명대사 스님의 이야기는 아직도 너무나 할 얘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특히 우리 사명대사의 최대의 업적, 바로 일본과 평화협상입니다. 그 최대의 업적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선물하십시오.